가봅시다. 음, 충분히 몸에 힘주지 말고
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.
음정 못 가버려.
바보처럼
호흡. 그렇지.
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.
좀 더 약하게. 호흡.
떠나가라 말야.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보고 할 때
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
호흡, 호흡 채워.
울고 싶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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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.
호흡. 와. 마지막 다며 버려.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호흡, 호흡.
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
좋아, 좋아, 좋아. 조금 더 줘도 돼. 오, 딱 그 정도.
믿고 싶다.
어.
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.
호흡 칠십 퍼센트. 자, 계속 가봅시다. 호흡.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
가봅시다.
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.
자, 호흡 마셔야 돼. 변명까지 다 써버려. 자, 호흡.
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
자, 마시고.
싶다.
너무 잘했어.
죽을 만큼 믿고 싶다.